이칠삼사 님, 덕원씨 음악 만드는 게 어려워요? 애 키우는 게 어려워요?
어, 저는 둘 다 어려운 것 같은데 사실 음악은 만들다가 좀 실수하고 좀 덜 만들어도 못 만들어도 뭐 어쩔 수 없지라는 마음이 있다면 좀 애 키우는 거, 아이와 함께하는 거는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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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가 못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아프게 다가온다 그럴까?
아니, 부모가 못해도 아, 애들이 알아서 잘 크는 거 아닌가요?
사실 그거는 정말 놀라운 일이고 좀 대단하고 감사한 일이지만 내가 내 역할을 한다고 했을 때는 이제 스스로 그런 마음이 좀 드는 거죠.
네. 네, 그렇죠.
예.
아, 역할을 많이 하는 분 이렇게 목소리야 지금 태도인데요. 아, 그렇구나. 애하고 잘 놀아주고 그렇구나.
아무래도 제가 이제 뭐 낮 시간대 뭐 어디 직장을 나가는 건 아니니까 아이랑 그래도 오고 가며 항상 같이 지내고 최대한 좀 맞춰서 이제 스케줄을 짜고 있긴 해요.
네. 네.
뭐 저희 멤버 중에도 역시 또 육아를 하는 친구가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 많이 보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저희 애는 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 아빠의 정의가 먼 데에서 온 친척형 이 정도 생각했어요.
네. 어... 네. 아, 근데 그 나름의 뭔가 마음을 내주신 게 있을 거라고 봐요.
아니, 저는 그렇죠.
네. 네.
저는 어, 엄청나게 사랑하죠.
그러니까 너무 바쁘니까.
그런데.
예.
<laughs>